조국과 정경심 두 사람은 무슨 공동체일까요? 옛날에 그 하태경이라는 놈이 우리 박근혜 대통령하고 최서원하고 경제 공동체라고 했잖아요. 죽일 놈이. 근데 전혀 사실이 아닌 걸로 밝혀졌죠. 근데 왜 지금까지도 하태경 이 자식은 왜 사과를 하지 않죠? 그 거짓말에 대해서. 아주 악질이에요, 그 자식. 아니, 그거는 일반인한테도 그렇게 해서는 안 돼요. 요즘 부부도 사실 돈 따로따로 쓰는데 어떻게 박근혜라는 사람하고 최서원 사람하고 경제공동체가 될 수 있단 말이에요. 그걸 두고 우리가 악의에 찬 거짓말이라고 하죠. 그래서 재미난 소식이 있던데요. 그러면 도대체 조국하고 정경심은 무슨 공동체일까요? <laughs> 아, 상당히 재밌었어요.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? 조국하고 정경심은 무슨 공동체일까요? 여러 가지 후보가 있던데요. 1번 부패 공동체, <laughs> 2번 부정 공동체, 3번 부도덕 공동체, 4번 뻔뻔함 공동체, 5번 철면피 공동체, 그 다음 6번 나쁜 부모 공동체. 여러 가지 공동체란 말은 그 중에서 제일 <laughs> 재밌는 게 뭐냐면, 어때 이거? 그게 뭐였냐면 한이불 공동체, <laughs> 이불 공동체. 아, 설득력 있죠. 그렇죠. 조국과 정경심은 이불 공동체입니다. 그 이불 속에서 무슨 말이 오고 가는지 알 수는 없잖아요. 많은 청탁이 예상되지 않습니까, 우리? 우리나라 말에 이런 말도 있죠. 귓머리 송사가 제일 무섭다고, 그죠? 귓머리 송사. 그런 말이 있었잖아요. 그러니까 임금님 옆에 누워있는 그 여자가 귀속이 되고 소곤거리는 그런 요구, 이런 게 제일 무섭다고 했잖아요. 그래서 오죽했으면 오늘 그 정경심이가 검찰 조사에서 약 5시가량에 몸이 아파서 그냥 간다고 집에 가버렸다네요. 그런 코치를 아마 들었던 것 같아요. 어떻게 몸이 아프면 집에 갈 수 있다는 것들. 그래서 대단한 특권인 것 같아요. 검찰 조사받다가 다시 집에 갔다잖아요. 그 진성호 TV인가요? 그런 거 보니까. 와, 어마어마한 권력이죠. 일반인이라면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? 그래서 한번 오늘 여러분들한테 용을 하나 이렇게 드렸습니다. 조국하고 그 여자 이름이 뭐죠? 정경심인가요? 정경심은 한이불 공동체이다.
그리고 오늘 아무튼 서울에 우리 보수단체들 약 300만 명 모인 것. 물론 300만 명이 되는 건 모르겠지만 아무튼 어마어마하게 많다, 그렇게 제가 이해를 할게요. 정말 많아 보이더라고요. 촛불 잡놈들하고 <laughs> 너무 비교가 되던데요. 촛불 한 5천 명 온 것 같고요. 보수는 좀 어마어마하게 많이 왔던데요. 원래 보수는 이렇게 광장에서 성물을 내는 그런 집단이 아닌데 하도 그 빨갱이 새끼들이 그 광장에 모여가 지랄 떨기에 우리 보수도 그렇게 모이는 거예요. 앞으로는 그렇게 자제를 해야 될 겁니다. 보수는 그런 식으로 의견을 표출하진 않죠. 그죠? 좀 낭비적이잖아요. 세미나를 낸다든지 문화에 투자를 한다든지 공연을 한다든지. 그래서 그죠? 그래서 우리 보수상을 널리 알리는 게 맞죠. 그래서 광장에서 고함 지르는 것은 좀 어울리지 않긴 하지만 이 싸움을 빨갱이들이 먼저 시작했잖아요. 빨갱이들이 모여갖고 막 세를 결집해서 그래서 우리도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이렇게 길가에서 고함치고 이런 일이 좀 안 생겨도 되는 좋은 나라가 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. 좌익들도 좀 집에 처박혀서 좀 공부 좀 하고요. 그럼 우리 우익들도 공부할 거 아니에요. 서로가 서로의 이론을 공부하면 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세미나장에서 맞붙어서 서로 토론하고 그러면 얼마나 재밌겠어요. 광장에서 만지지 이거. 좌익들이 먼저 시작한 겁니다. 이거 분명히 말씀드리는데. 아무튼 오늘 두 가지를 이야기할게요. 조국과 정경심은 한이불 공동체이고, 그 다음 광장에서 자기 의견을 표출하는 방식은 이제 점점 줄어드는 게 맞다. 그리고 광장에서 싸움박질하는 것은 좌빨들이 먼저 시작했다. 이걸 말씀드리겠습니다.